대한민국 군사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군사무기 분야에서 강대국인 우리나라가 중국을 상대로 아주 통쾌한 한방을 날릴 새로운 계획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의 경제 상황은 혼돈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현재 시진핑은 이성을 잃고 판단력을 잃은 채 동북아 지역에서 한바탕 전쟁을 일으키려 하고 있으며 미국과 정면 대결도 불사하겠다고 무모한 선언을 했습니다. 미국과 호주, 캐나다의 특수부대 병력과 해군들이 대만에 대규모로 투입되면서 사태는 더욱 긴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의 군사정보 싱크탱크인 엠피에스가 한국산 KF21 전투기의 제공권 장악 능력이 예상보다 뛰어나다고 평가했으며 한국군이 중국 영토의 제공권을 점령할 수 있다는 발언으로 다시 한번 KF21 전투기가 주목받으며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미국군 엠피에스가 주장하는 핵심적인 내용에 따르면 한국산 KF21 전투기의 숨겨진 잠재력을 인정해야 한다며 다수의 중국산 구식 전투기들을 한꺼번에 격추시킬 수 있는 오 세대급 멀티컨트롤 항공장비를 언급했는데요. 모두가 알다시피 중국산 전투기는 러시아산 전투기를 동의 없이 무단 복제한 데드 카피 형태이기 때문에 성능과 신뢰성에서 한국산 KF21 전투기에 비해 매우 불안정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 공군은 성능은 떨어지지만 한국군에 비해 세 배가 넘는 압도적인 전투기 물량을 내세워 이러한 스펙 차이를 메꿔보려 기를 쓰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오 세대급 전투기가 에프 삼십오 말고 없는 한국 공군으로서는 중국 공군의 물량 공세를 감당하기가 매우 벅찼지만 블록투부터 오 세대급 전투기로 탄생하며 압도적인 공대공 능력을 보유한 KF21 전투기 오백 대를 보유하게 된다면 상황은 급변하게 된다고 발언했습니다. KF21 전투기가 보유한 일명 발사 후 망각이라는 기능을 위해 국산 항공 장비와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미사일을 여러 개 발사해도 초정밀한 타격 능력을 보장하게 됩니다. 최대 여섯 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한꺼번에 발사하는 게 가능하죠. KF21 앞에서 생산된 지 오십 년이 훌쩍 넘은 중국군의 주력 전투기인 제이칠은 그야말로 추풍낙엽처럼 쓸려나갈 뿐이며 이것은 중국 공군의 다수를 차지하는 삼 세대 전투기와 사 세대 전투기보다 압도적인 공대공 미사일 멀티 컨트롤 시스템을 KF21 전투기가 보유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미래 군사훈련에서 만약을 가정해 중국이 한국을 침공하여 전쟁이 발발했을 시 베이징과 매우 가까운 한국 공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언급했는데요.
베이징의 제공권만 장악한다면 한국의 승리가 매우 확실해집니다. 반면 중국군은 한반도와 가까운 북부 정부의 전력을 집중 배치했으며 유사시 제이 차 한국전쟁이 일어날 경우 한반도에 개입해 무슨 수를 써서든 한국을 점령하는 것을 중국군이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백 대를 투입해 최대한 한국 공군의 전력을 소모시킨 후 중국군의 주력 전투기들을 이륙시켜 확실하게 제압한다는 전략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허나 이러한 전략은 KF 이십일 전투기가 등장함에 따라 전혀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과거 이천이십 년 태국군과 중국군의 dogfighting 훈련 도중 태국군의 스웨덴산 전투기에 중국산 전투기들은 처참히 추락했는데요. 정작 스웨덴산 전투기보다 표기된 성능은 중국산 전투기가 뛰어났다는 게 아이러니합니다. 왜 중국산 전투기가 공개된 스펙에 비해 성능이 처참한지는 간단합니다. 이것은 중국군의 과대포장 능력과 엉성한 형태의 러시아산 무단복제 데드카피의 형태를 아직까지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즉, 스웨덴산 그리핀 전투기보다 성능이 월등한 KF 이십일 전투기는 엄청난 초격차 성능을 중국군에게 보여줄 수 있게 되는데요. 엠피에스에 이어서 미국의 또 다른 군사무기 싱크탱크인 씨에스아이에스에서도 KF 이십일 전투기를 가치 있게 평가했습니다. 한국은 에이사 레이더와 아이리스티, 적외선 탐지 장비 및 전자광학 추적 장비를 모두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는 한국의 정밀 제조업 산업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명백한 실적 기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도면에만 존재하던 전투기가 실체화되어 성능평가 단계에 들어간 것은 한국 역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의미하며 전체 연구개발 과정은 대한민국 모두가 노력해서 일궈낸 가장 중요한 성과라고 칼럼에 작성되어 있습니다. 시련이 많았던 KF 이십일 전투기의 진면목을 주목. KF 이십일 전투기는 개량을 거쳐 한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재탄생했으며 한국은 새로운 스텔스 전투기인 프로토타입의 선진적인 익신일체 설계와 제조 공정을 채택. 설계 및 제조 공법으로 전체 날개는 다량 다벽 구조로 되어 있고 외익과 중앙 날개 사이에는 설계 분리면이 없으며 주수력 골조는 여섯 개로 양쪽 날개를 관통하는 전형적인 스텔스 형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중앙 날개의 티타늄 합금 활자형 구조와 함께 도킹핀과 연결부를 줄여 구조적 무게 감량과 구조적 무결성 개선에 정말로 유리하다는 뜻이죠. KF 이십일 전투기는 이 같은 진보된 설계도를 사용해 제조 공정이 나타난 후 제대로 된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KF21 전투기의 형상은 한국의 신뢰성을 높여주며 차후 스텔스 단계에 진입할 네 번째 국가가 될 것이라는 예측에 대한 의구심도 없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산 군용기를 자체 개발하기 시작한 이래 불과 삼십여 년 만에 최초의 프로펠러 항공기부터 사 점 오 세대 제트기까지 엄청난 도약이 가능했으며 한국인 기술자들이 말하는 기술적 변화의 시대가 다시 한번 찾아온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KF21은 아이리스티를 탑재해 적기의 행동 반경을 파괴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을 지녔습니다. 당연히 최약체라고 평가받는 중국산 전투기들은 취약한 성능을 자랑하며 단지 수량이 많은 물량만 가지고 있죠. 이어서 한국에서 전투기를 운영하는 공군은 현대전에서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병과이며 그런 전투기의 정점인 스텔스기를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지금까지 미국과 러시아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블록쓰리 개발을 확정함과 동시에 마침내 한국형 전투기 KF21 이 호기가 그 모습을 드러내면서 삼십 년 전만 해도 제트기조차 개발하지 못했던 대한민국은 몰라보게끔 성장해 스텔스기 개발국 반열에 당당하게 합류했습니다. KF21은 오 세대급 최강의 전투기이자 공대공 능력만큼은 미국산 전투기들과 대등하다고 평가받기 때문에 한국 공군에서는 KF 십육을 퇴역시키고 오백 대의 KF21을 도입하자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공군은 주변 국가의 전쟁에서 판도를 결정짓기 때문에 예전과는 달리 육군과 대등할 정도로 목소리가 매우 커졌으며 출고 시기 이후 KF21의 관계자는 공군에서 오백 대의 KF21을 구입하게 간절하게 원한다고 언급했는데요. 한국이 오백 대의 KF21을 도입한다는 것은 동아시아의 패권을 차지하려는 중국의 계획이 물거품이 되는 것을 의미하며 오히려 자신들의 숨통을 노릴 수 있는 한국의 군사력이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으로 강화되니 더욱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변국들의 조롱과 비난에도 한국은 끝내 무에서 유를 창조하며 KF21의 개발에 성공했으며 한국군의 자주국방은 KF21을 개발하기 전과 개발한 후로 나뉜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제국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